안녕하세요. 영공방입니다. 현재진행형 파트 1에서는 현재 진행형의 가장 기본적인 활용법 두 가지 살펴보았습니다. 이번 파트 2에서는요, 추가적인 활용법 세 가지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마지막에 또 중요한 부분이 언급이 될 거예요. 모든 동사를 현재 진행형으로 쓸 수 있다 없다? 그 부분에 대해서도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자, 그럼 파트 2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이제 벌써 세 번째 현재 진행형의 활용법이죠. 저희가 일시적인 이벤트나 상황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 현재 진행형을 쓰게 되죠. 파트 1에서 언급한 현재 진행형들과는 또 전혀 다른 활용법이죠. Remember that it's only for a temporary event. We don't really use present continuous for something that normally happens. 기억하셔야 돼요. 일시적인 상황에서만 쓰는 거지 평상시에 일어나는 일 가지고는 현재 진행형을 쓰지 않습니다. 이 개념 또한 몇 가지 예문들을 살펴볼게요. My brother is living in New York. His school is there. 제 형이 지금 뉴욕에서 살고 있어요. 학교가 거기에 있거든요. 뉴욕에 일시적으로만 학교 때문에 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현재 진행형을 쓴 겁니다. 뉴욕에 평상시에 사는 사람이 아닌 거죠. This week I'm walking to school because my parents are on their holidays. 자, 이번 주는 부모님이 여행에 가셔서 걸어서 학교에 가고 있다라는 거죠. 이 또한 아주 일시적인 거예요. 평상시는 부모님이 차로 바래다 주는 건데 이번 주만 부모님이 휴가가 계시기 때문에 일시적으로 잠시나마 걸어서 학교에 다닌다라는 거죠. He is living with his parents. 그는 지금 부모님이랑 같이 살고 있어요. 원래는 부모님이랑 같이 살지 않는데 잠시 일시적으로만 같이 살고 있다라는 이야기가 될 수 있겠죠. 평상시에는 부모님이랑 같이 안 지낸다는 얘기예요. 자, 이렇게 세 번째 현재 진행형 활용법은 일시적인 이벤트나 상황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는 거예요. 평상시에 일어나는 일들을 현재 진행형으로 얘기하지 않습니다. 자, 네 번째 현재 진행형의 활용법입니다. When we talk about an action that is happening during this period of time, like things that haven't finished, we use present continuous. 어떤 행위가 아직까지 끝나지 않는 이 시간대에도 계속 일어나고 있는 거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현재 진행형을 쓰시면 됩니다. 어떻게 생각해 보면 최근 근황에 대한 이야기들을 현재 진행형으로 많이 쓰일 수밖에 없겠죠. 최근에 뭔가 시작이 돼서 아직까지 끝나지 않고 진행이 되고 있다라는 거예요. I'm studying at the University of Seoul. 저는 지금 서울대에서 공부하고 있어요. 지금 현재 말하는 순간 공부하고 있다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학교에 들어가서 학교를 아직 졸업해서 학교가 끝난 게 아니라 여전히 학교를 다니고 있습니다 라는 이야기로 보셔야 돼요. I'm watching this new TV drama and I love it. 저 이 새로운 TV 드라마 보고 있는데 너무 좋아. 근래 새로운 TV 드라마를 보기 시작해서 아직까지도 보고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 내가 말하는 순간 지금 내가 그 TV 드라마를 보고 있다는 게 아니라 아직까지 내가 최근에 보기 시작했는데 아직까지 계속 보고 있다는 거죠. 자, 이렇게 네 번째 현재 진행형은 지금 말하는 시점의 행위 묘사가 아니라 아직까지 끝나지 않은 여전히 진행되고 있는 이벤트나 상황을 이야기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현재 진행형의 활용법입니다. When we are talking about a repeated behavior, we use present continuous. This behavior happens too often that you find it strange and annoying. 우리가 반복되는 행위를 이야기할 때 현재 진행형을 쓰게 됩니다. 그 행위가 너무 자주 일어나서 이상하거나 짜증난다라고 생각이 들 수 있는 상황인 거죠. 그리고 주의하실 점은 항상 부사랑 같이 사용해서 너무 자주 반복되는 행위를 강조하면서 현재 진행형을 쓰셔야 됩니다. 그래서 always, constantly, continually 와 함께 많이 쓰이게 됩니다. 몇 가지 예문들을 살펴볼게요. I don't know why, but she's always complaining. 나도 모르겠는데 그녀는 항상 불평만 해요. 매번 보면 이렇게 항상 불평만 하는 사람이라는 거죠. 항상 그러니까 되게 이상하고 짜증나는 거죠. He's constantly helping people. 어우, 걔 끊임없이 계속 사람들을 도와주더라고. They're always playing computer game. 쟤네는 항상 컴퓨터 게임만 하고 있어. 너무 게임만 한다라는 걸 강조하는 거죠. 이 상황이 너무 자주 반복되는 거예요. You're always forgetting my birthday. 너 항상 내 생일 까먹더라. 항상 자주 이러니까 짜증이 나는 거죠. 반복되는 상황을 강조합니다. She's constantly gossiping about you behind your back. 그녀는 계속 뒤에서 너에 대해서 험담만 하더라고. 그런 상황이 계속 일어나는 거죠. He's continually interrupting me while I'm trying to work on my paper. 내가 논문 쓰려고 할 때는 끊임없이 지속적으로 나를 방해하더라고. 이렇게 부사 always, constantly, continually를 같이 많이 사용해서 무언가 너무 자주 반복으로 일어나는 일을 이야기할 때 현재 진행형을 쓰시면 되겠죠. 자, 마지막으로 현재 진행형을 사용하실 때 꼭 알고 있어야 하실 게 있어요. Present continuous is mainly used for actions and happenings. 현재 진행형은 행위를 표현하는 동사들을 주로 진행형으로 바꿔 쓰지만 상태를 표현하는 동사들은 대체로 진행형으로 쓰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항상 그렇지는 않지만 대체로 그렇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행위의 표현이 아닌 상태를 표현함으로써 현재 진행형으로 대체로 쓰이지 않는 동사들 한번 언급해 볼게요. 우리가 상태라고 하면 기분이나 심리적인 상태, 감각 등을 전달하는 동사들이 될 수 있겠죠. 한번 언급해 볼게요. Believe, doubt, suppose, prefer, hate, imagine, understand, want, wish, recognize, know, see, sound, smell, taste, surprise, mean, satisfy, promise, need, concern, depend, involve.
자, 이러한 동사들이 대표적으로 현재 진행형으로 쓰이지 않는 동사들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현재 진행형의 추가적인 활용법 3가지 더 살펴보았습니다. 자, 다시 한번 현재 진행형 5가지 활용법 간단하게 정리해 볼게요. 첫 번째, 현재 시점에서 지금 내가 말하고 있는 순간 진행되고 있는 것을 이야기할 때. 두 번째, 100% 일어날 개인적인 계획이나 일정을 이야기할 때. 세 번째, 일시적인 상황이나 이벤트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네 번째, 아직 끝나지 않은 근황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다섯 번째, 너무 자주 반복되는 행위를 강조해서 이야기할 때. 이렇게 현재 진행형의 활용법 5가지를 파트 2로 마무리 지어보겠습니다. 문법적인 구조만 외워서 단면적으로 직역해서 해석해서 쓰는 게 아니라 상황에 맞춰서 문맥에 맞춰서 다양한 활용법으로 선택이 꼭 되셔야 한다는 점 기억하시고요. 오늘 영상 도움 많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자, 그리고 또 평상시에 궁금한 거나 정리하고 싶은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그 부분 꼭 참고해서 추후 영상 제작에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Alright guys, so please subscribe if you guys haven't already, and I will see you guys in my next video. Thanks for watching. 감사합니다.